안녕하세요. 새끼 거북이를 구해줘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세 번째 시간은 저희가 음악 모드를 이용할 예정입니다. 음악 모드에서는 마커랑 스티커 모두 이용이 가능한데요. 아무래도 색깔을 좀 입혀야 되는 과정 중에서 마커가 좀 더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. 라인 모드에서는 스티커가 아무래도 좀 더 나을 것 같고, 이제 우리 음악 모드에서는 마커가 좀 더 나을 것 같으니까 아마 참고를 하시면 좀 더 유용하지 않을까 싶고요. 먼저 음악 모드를 들어갈 때는 등껍질을 두 번 콕콕 누르면 됩니다. 콕콕 누르면 얼굴 색깔이 약간 자주색 비스무리하게 돼요. 그러면 이제 음악 코딩이 준비됐다는 신호니까 이제 두 번 콕 눌러주는 거 잊지 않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영상을 제가 넣어놨는데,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검정선 오른쪽을 인식하고 색깔에 맞게 인식한다 라는 건데요. 색깔은 이제 보면은 이 오른쪽을 읽을 건데, 제가 학생들이 어려울까봐 위에 그냥 따라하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학생들은 이 아래에다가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 이 7개를 그대로 색칠을 하면 여기에서 포켓터틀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 아랫부분이 오른쪽이기 때문에 인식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도에서 시까지 색을 똑같이 아래에 칠해보자 라는 활동을 먼저 한번 하면서, 아, 음악 코딩이 정말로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학생들이 그러면 자유롭게 한번 해보자. 혹시 여러분들이 뭐 음악 코딩을 해봤을 테니까, 아니면 너희들이 뭐 해보고 싶은 연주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도레미파솔라시를 이용해서 한번 해봅시다. 사실은 뭐 반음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어요. 뭐 옥타브 높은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저학년 대상이기 때문에 그런 욕심은 부리지 않았습니다. 아랫줄로 해서 먼저 이렇게 오른쪽을 하고요. 선생님 위에도 하면 안 돼요 라고 하면은 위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는 단계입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코딩 색깔을 입힐 때 거꾸로 해야 된다는 거 알아두면 좋습니다. 포켓터틀 음계학습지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. 도레미파솔라시 아래에 같은 색깔로 마커를 칠한 게 보이시죠? 학생들이 마커를 너무 진하지 않게만 색칠하면은 문제없이 인식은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먼저 전원을 켜고 두 번 콕콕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렇게 소리가 나고 음악 모드로 진입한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도레미파솔라시가 잘 된 게 보이시죠?
그래서 이제 학생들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이렇게 학습지에는 다 해놨습니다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래 도도솔 솔 라라솔 파파미미 레레로. 그 다음에 이 위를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여기에서 포켓터틀을 돌립니다. 수동으로 돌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쪽부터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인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.
네, 작은 별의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색칠을 해놨는데요. 학습지에 어떻게 색칠하면 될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 각 음계별로 써놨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어렵지 않게 할 것 같긴 한데요. 이제 한번 또 진입해 보겠습니다. 돌 때는 자동으로 도는 게 아니고 이제 수동으로 돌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. 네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하고 수동으로 돌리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연주할 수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좀 빨리 끝날 것 같다라는 약간 좀 우려가 들어서 자율 행동 모드라는 게 있는데요. 여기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 이제 리듬 댄스 기능 같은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등껍질을 누르면서 전원을 켜는 겁니다. 껍질을 누르면서 전원을 켜면 이제 우리에게 자율 모드로 들어갈 수 있는데, 그때 하얀색으로 빛납니다. 하얀색으로 빛날 때 그때 등껍질을 콕콕 두 번 눌러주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친구가 머리가 이제 초록색이 되면서 리듬 모드로 진입을 하는데, 리듬 모드라는 건 이제 이런 겁니다. 제가 따단 따단 딴 이렇게 등껍질을 누르면 새끼 거북이가 제가 입력한 리듬 따단 따단 따에 맞게 움직입니다.
예, 이번에 자율 모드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, 이거는 시간이 남았을 때 아이들이랑 이런 기능도 있다라고 안내를 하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먼저 여기에서 on 바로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등껍질을 누른 상태에서 on을 켭니다. 그러면 이렇게 머리가 하얀색으로 빛나죠? 이 상태에서 두 번을 클릭하면 리듬 댄스 기능으로 들어갑니다. 하나, 둘. 색깔이 초록색이 됐죠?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이렇게 하면은 제가 방금 입력한 리듬으로 이 포켓터틀이 움직이게 될 겁니다. 귀엽죠?
그 다음에 이제 경주를 할 건데요. 경주는 또 다른 자율행동 모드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껍질을 누르면서 전원을 켜고 했다면 이번에 이제 등껍질을 세 번 콕콕 누릅니다. 콕콕콕 하면은 이제 소리가 날 거예요. 삐삐삐 하면서 하늘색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됐다는 거고, 시작할 때 등껍질 눌러주면 이 친구들이 속도가 랜덤으로 움직입니다. 빠르게 가다가도 느리게 갈 수 있고요. 느리게 가다가 갑자기 빠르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순전히 운에 맡기는 겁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누구의 거북이가 먼저 바다로 갈 수 있을지 한번 경주해보자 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이 레이싱이 시작되는 동안은 등을 만져도 안 멈춰요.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도중에 만지지 않도록 이제 주의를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자율 행동 모드에서는 또 등껍질을 누른 상태에서 ON을 누릅니다. 이렇게 하얀색으로 빛나는 게 보이죠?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 누르면 레이싱 모드가 준비가 됐네요. 이 상태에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조금씩 앞으로 전진하는데 속도는 랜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학생들이 즐겁게 레이싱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이게 끝날 때까지는 등딱지를 눌러도 멈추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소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길 바랍니다.